안녕하세요. 미인본가 인천점 박지연입니다. 음, 풍, 양쪽 풍지 쪽이 풍지혈이 많이 막혀 있어요. 이분들. 풍부보다는 지금 이분이 담경 쪽으로, 담경 라인 쪽으로 많이 유착이 있는 분이라서 체형을 보면은 등 모양이 옆으로 많이 퍼졌거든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정도는 그 등 모양을 바꾸는 거를 우리가 촬영을 할 건데, 보면 풍부보다는 풍지 쪽으로가 훨씬 더 많이 막혀 있어요. 여기서도 풍부를, 풍부를 같이, 어, 풍지를 양쪽을 비교했을 때 왼쪽, 왼쪽이 더 많이 딱딱하게 결절들이 있는 게 확인되거든요. 그러면 이랬을 때 이분이 왼쪽 어깨가 더 통증이 있겠구나 이렇게 연상을 하셔서 봐도 오른쪽 팔보다 왼팔이 훨씬 더 두꺼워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고객님한테 묻지 않아도 우리가 풍부, 풍지, 풍, 풍부가 만약에, 어, 이렇게 했을 때 풍부 쪽이 많이 막혀 있는 분들은 어때요? 거북목이라든지 이쪽으로, 음, 정중앙 쪽으로 통증이 있을 것이고 목의 통증도. 근데 이분은 양쪽 풍지 쪽으로가 더 많이, 어, 결절들이 있는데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단단하고 더 결절들이 있다 그러면, 어, 살펴보면은 아, 왼쪽이 훨씬 더 음, 쇄골도 그렇고 어깨 견정도 그렇고 이쪽이 더 많이 두꺼워져 있으니까 팔 관리를 할 때도 양쪽을 똑같이 하면 안 되겠지. 이쪽을 더 많이 해야 되겠잖아요. 그런 것들을 세심하게 조금 신경을 써서 관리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 을 끝내고 나서 유분기를 다 제거한 다음에 우리가 피부, 음, 얼굴 관리할 때 천층, 제일 바깥층을 좀 이렇게 찢어줘야 되거든요. 그걸 해야 되거든요. 천층. 특히나 이 천층 관리들을 안 하고 페이스 관리를 하니까 얼굴 안색이 빠르게 안 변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심층으로 이렇게 핀칭을 하거나 막 이렇게 골기를 하는 마사지들은 다 어떠한 다양한 그런 것들을 하고 계실 건데, 그거보다도 이 심층을 뜯어주는 요 제일 천층, 천층을 뜯어주는 이 관리가 돼야지만이 끝나고 났을 때 되게 안색도 맑아지고 표피층의 어떤 순환에 그런 것들이 천층, 얼굴 관리는 꼭 천층을 꼭 뜯어줘야 된다는 거, 그걸 명심하세요. 그래서 부터 음, 표피층을 제일 천층 바깥층을 찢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목에 순환이 안 되는 분은 요 천층을 뜯는 요렇게만 해도 목이 빨개지거든요.
자, 이렇게 한 번씩만 찢어도 벌써 목 주변이 이렇게 빨개져 있는 거, 그만큼 순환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여기 되게 아프거든요. 되게 찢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는 표피층이 얇을 거 아니야. 그래서 눈 밑에 다크서클 있거나 그 다음에 에어백 같은 거 있잖아요. 눈 밑 처져 있는 분들, 우리가 주름 관리 같은 거 할 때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천층을 먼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눈동, 눈에, 눈, 눈꺼풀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눈동자는 될 수 있으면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 표피층만, 천층만 잡고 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트 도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주열을 할 때는 우리가 헤어라인까지 좀 들어가 줘야 돼서 좀 터번을 빼는, 빼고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좀 잡아가면서 이렇게, 지금 온도는 사십오 도로 맞췄어요. 뜨거우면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유양돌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후두골, 두판상근이나 경판상근이 접합 부위들 있잖아요. 그 부분 헤어라인을 좀 머리카락에 좀 묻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머리카락에 안 묻고 여기서 이렇게 하려 그러면 우리가 접합 부위의 대부분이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이 건드려지지만 않, 않으면 안 되니까 머리카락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크림이 좀 묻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이렇게 많이 표현을 잘 안 되겠지만 지금 목만 풀었잖아요. 목만 풀었는데도 이쪽하고 이쪽에 턱, 턱 라인이 여기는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고 여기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 내려가 있는 상태고, 고기만 꼼꼼하게 풀었더니 얼굴이 이쪽에 많이 작아져 있어요. 그래서 얼굴 축소하거나 뭐 얼굴 관리할 때 대부분이 막 여기 얼굴에서만 막 주물러 터트리려고 하는데 그걸로는 어 별로 뭐 얼굴 변화를 우리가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얼굴 주변에 있는 목이나 팔이나 이런 두피를 만져서 여기를 중점적으로 관리가 돼야 얼굴 변화를 빠르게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렇게 양쪽 사이드를 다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앞, 앞목, 그러니까 여기 광경근과 그 다음에 설골, 설골을 우리가 풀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설골 쪽이 풀려야 되고, 그래야지 뭐 혀, 혀에 이제, 어, 피곤하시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입술 주변으로 수포가 생기는 헤르페스가 있는 분들은 그러는데, 이 설골이 풀, 어, 문제가 있는 분들은 어, 어, 잇몸 질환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혓바닥에 혓바늘 쓰는 거 있잖아요. 좀 피-, 좀만 피곤하면 혓바닥에 어떤, 어, 궤양이 생긴다든가 혓바닥 쪽으로 자꾸 뭔가 표현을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설골을 꼭 풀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 설골을 풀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요 우리가 어깨에다가 놓는 팔베개, 팔베개에다가 이렇게 딱 목에다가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설골이 드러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주열을 하면 좋겠죠. 여기를 열을 집어넣어 이렇게 보면은 다른 부위들은 오히려 이런 사이드, <coughs> 사이드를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이 크림이 들러붙는 이런 현상은 없었거든요. 근데 요분 보면은 설골에 문제가 있는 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크림이 녹지 않고 이렇게 누룽지처럼 달라붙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설골을 또 꼼꼼하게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분의 설골의 상태가 조금 많이 안 좋은 게 느껴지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정지한 상태에서 좀 여쭤본 게, 어, 이렇게 설골에서 문제점이 드러나 있는 분들은, 어, 혀-, 아까 혓바늘을 쓰거나 이렇게 그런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뭔가 목에 꼭 이물감 있, 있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목, 뭐가 이렇게 목에 뭐가 붙어있는 느낌이어서 막 캑캑거린다든가 가래뱉듯이 그런다든가, 아니면 뭐 자꾸 침을 꼴딱꼴딱 삼키는 뭔가 목에 걸린 느낌이 있으니까 걸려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느낌을 느끼는 거죠. 이 설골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그래서 여쭤봤더니 그런 느낌을 자주 느끼셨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 설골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좀 꼼꼼하게 풀어냈더니 어떤 변화가 있느냐. 아까 처음에 누우실 때 여기 가슴 흉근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거 어, 페이스 관리할 때 여기가 막 목이 없어져 가지고 <laughs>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은 계속 내려가면서 내리면서 마사지를 하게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여기가 꽉 올라와 있는 분들은 이 설골, 설골을 꼼꼼하게 풀면 이게 쑥 내려가거든요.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얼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목에 받쳤던 베개는 빼시고, 빼시고 지금 온도는 그냥 사십칠 도로 그냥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온도에 되게, 어, 잘 다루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온도를 낮춰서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사십칠 도에 놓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마만 하지 마시고 헤어라인 중요하다고 했죠. 헤어라인을 좀 슥슥슥슥 비벼줄 정도로, 머리카락이 비벼줄 정도로 헤어라인은 좀 강하게, 이마 할 때는 제가 힘을 뺐어요. 이게 도자의 무게로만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 헤어라인 할 때는 좀 내가 어깨 힘으로 풀어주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게끔 좀 강하게 제가 힘을 좀 압을 준 거예요. 분이 되게 얼굴형이나 이목구비라든지 되게 미인형이거든요. 근데 얼굴이 어떻게, 여기 턱선은 정리가 그동안에 뭐 여러 가지로, 음, 관리를 하셔가지고 턱선은 예쁜데 이 이중턱이나 이제 귀 밑에 이런 것들이 정리가 안 된 상태니까 목을 많이 풀어주시면 그게 정리가 될 거고, 또 한 가지 조금 그러면 여기 M자형처럼 이마가 동그랗게 좁아져야 되는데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게 모상건막이 여기가 양쪽 여기 M자 자리 있잖아요. 그쪽이 되게 지금 딱딱해져 있어가지고 이쪽으로가 자꾸 벌어지니까 얼굴이 위에 올라갈수록 이렇게 더 넓어지는 느낌이 있는 유형으로 바뀌는 거죠. 얼굴이 변형이 되는 건데, 그때 요, 요 자리, 요 헤어라인 쪽을 꼼꼼하게 풀어줘야 얼굴이 더 축소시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모델분을 제가 여기, 여기, 음, 헤어라인 쪽을 여기 헤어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쭉 이렇게 풀었더니 여기가 많이 넓어 있었거든요. 사각형으로 이렇게 점점 얼굴은 되게 작잖아요. 눈 밑으로는 되게 작은데 여기가 많이 커, 커 있었는데 여기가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면 돌출로 튀어나오면서 커 있는 게 아니라 옆 사이드로 되니까 되게 스트레스죠. 이런 유형들이 보면은 얼굴이 점점 밑으로는 작은데 이상하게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 그런 유형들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 얼굴 축소는 여기를 꼼꼼하게 풀어내야 돼요. 여기 헤어라인 딱 진짜 귀 옆으로 해서 여기를 꼼꼼하게 풀어냈더니 여기가 이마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자, 이제 얼굴 유형 중에 이제 가운데, 음, 이목구비 쪽으로 내려갔을 때, 자, 이 모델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늘어지면 뭐 유착이 없어요. 유착이 있다고 했을 때는 여기 이마 쪽으로 유착이 있어서 거기를 꼼꼼하게 풀었고, 이제 얼굴로 윤곽 쪽으로 들어갔을 때, 이목구비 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냥 주열 열만 가볍게, 이럴 때는 크림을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서 이렇게 열을 주입시키는 걸로 하시면 되고, 또 다른 분들 있죠. 유형들이 어, 주름이 많거나 이렇게 울룩불룩 많이 꺼져 있는 분들 있잖아요. 울퉁불퉁하게. 그런 분들은 어떤 식으로 테크닉을 써야 되냐면 크림을 조금만 발라야 돼요. 이 근막을 좀 터치를 해줘야 되니까 크림을 많이 바르면 근막 터치가 안 될 거 아니야.
그럴 때는 조금 크림을 아주 소량으로, 소량으로 가서 밀착력을 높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 근막을 터치, 이게 저 이분은 근막 터치가 잘 안 되는 유형이거든요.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이 얼굴 꺼진 게 없이 빵빵하게 예쁘게 잘 살려 있잖아요. 근데 근막 터치를 해야 될 분들은 이렇게 많이 늘어져 있는 근막의 운동성이 되게 넓게 넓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밀착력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음, 근막 터치를 하는 요, 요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표피 층을 근막 터치로 이런 식으로 테크닉을 넣으셔야지 얼굴 축소, 리프팅, 그 다음에 안색 정화를 만들 수 있다. 근데 이분의 유형은 굳이 근막 터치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근막 터치를 하면 어떻게 돼? 지금 어, 눈썹 위에서 여기하고 여기가 많이 밸런스가 깨져 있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근데 근막 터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빵빵하게 있는 근막 터치를 해버리면 여기는 더 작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 어때? 상대적으로 이마는 더 커 보이겠죠. 그러면 꽝인 거지. 관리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근막 터치는 하지 마시고 단백질을 활성화시키는 열만 주입하라는 거예요. 그 유형을 잘 살펴서 마사지 매뉴얼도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자, 열을 주입하는 방식은 이런 식으로 아주 부드럽게 도자만 얹어놓고 전혀 압은 안, 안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고 막 고주파 하듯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분이 여기 옆에, 옆 사이드로, 음, 어, 기미처럼 약간 착색이 돼 있잖아요. 그게 기미도 뭐예요? 냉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기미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아까 천층 뜯을 때도 그 부분을 좀 더 세심하게 뜯어냈듯이 여기도 열을 좀 더 집어넣어주면 옅어지겠죠. 그래서 근막 터치를 안 하고 이렇게 열을 주입시키는 이런 방식의 매뉴얼을, 매, 어, 매뉴얼은 이렇게 빵빵 살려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근막 터치가 아닌 열을 주입시키는 방식으로 하는 때는 온도를 좀 올려도 돼요.
그리고 이때 주의할 거, 이게 압이 전혀 안 들어가야 돼요. 온도를 주입, 어, 열을 주입시키는 방식은 아주 부드럽게 표피에 이 도자만 밀착시켜 놓고 전혀 압이 들어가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 그래서 온도를 조금 올려줘요. 지금 오십 도, 사십팔 도에서 오십 도까지 올려놨거든요. 다 원타올로 다 깨끗하게 닦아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가 헤어라인 이 센티미터 정도를 계속 이 크림이 묻어있는 상태잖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 조금 닦아줘야 돼. 별도로. 음. 별도로 스프레이를 해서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게르마늄 파우더, 파우더하고 그 다음에 사해바다 물하고 섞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해바다 물에 우리가 부양욕 하잖아요. 그 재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재료를 섞어서 많이 바를 필요 없이 가볍게 밑에 베이스로 좀 깔아놓고, 깔아놓고 수분팩 또 팩을 올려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이제 팔 마사지, 팔 마사지 들어갈 거예요. 자, 주열기로 처음으로 이제 제가 주열기로 팔 마사지 하는 거 지금 선보이는데요. 팔 마사지 하실 때, 음, 지금 온도는 사십삼 도예요. 뜨겁게 안, 안 합니다. 팔 마사지 할 때, 어, 이렇게 가동 범위를 만들면서 그냥 주열로 이렇게 문지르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주열기는 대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 팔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팔은 앞으로도 삼백육십 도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열기 가지고 막 이렇게 가만히 놓고 마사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주열기는 그냥 그 관절에다 두고 이렇게 연동 운동을 시켜주듯이 팔의 움직임을 의해서 그 굳어져 있던 근육들이 드러나서 여기에 비벼지게끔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그러면 훨씬 짧은 시간에 많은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동 범위를 만들면서 팔 마사지를 하게 되면, 그런데 이때 가만히 주열기를 가만히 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를 뜨겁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 사십삼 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대로도 돌려보고, 요 자리, 요 자리만 지금 풀어도 삼각근이 다 많이 꺼질 수 있거든요. 대부분 요즘 휴대폰으로 이렇게 다 꺾고 있잖아요, 팔목을. 그래서 엘보들을, 미세한 엘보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 그게 개선이 되게끔 이렇게 가동 범위를 만들어 가면서 주열기는 그냥 손에 이렇게 대기만 하고, 그렇게 되면 여기 한 군데만 풀었어도 여기까지 다 연결이 돼 있잖아. 이 움직이는 과정 중에. 이런 식으로 팔 마사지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지금 요 한 포인트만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이게 이상하게 촬영을 하면 짧게 하려고 해도 뭐 부연설 얘기하고 뭐 하다 보면 <laughs> 시간이 언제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어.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돌려가면서 팔도 안쪽으로 해보고, 이런 식으로 요, 요게 한 포인트만 풀어도 팔 마사지, 웬만한 팔 마사지보다 훨씬 시원해요. 그리고 많은 변화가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하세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해서 얼굴 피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팩 다 제거하고 지금 마무리로 앰플. 처음 시작할 때 보신 얼굴이랑 지금 피부 톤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어 있잖아요. 그리고 많이 정돈이 되고 표피가 되게 좀 건강해진 느낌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걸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